작년에 뭐 죽었던 갑, 갑돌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하 반갑습니다. 트릭스입니다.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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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급 미션. 그래서 루키, 미들, 리더 이렇게 계급 미션 비디오가 올라왔어요. 오늘은 그렇게 영상 세 개를 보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Go go. 오케이, 첫 번째 비디오죠. 이제 루키 계급 비디오는 에이지 스쿼드가 이제 directing을 맡은 비디오입니다. 가겠습니다. 오케이, 파리. 오케이, 포르쉐 간접광. 와, 와, 머리카락 뭐야? 와, 이 부분 되게 좋다. 와, 안무 좋다. 이거 가짜 눈인가요, 저거? 와, 와, 느낌 너무 좋다. 와, 잘 봤습니다. 와, 일단 루키 계급 비디오 어, 그냥 뮤직비디오 본 느낌인데요. 너무 너무 깔끔하게 잘 만들었는데 전체적으로 directing을. 아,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앞쪽에 이제 이미지 컷이라 그러죠. 이제 막 걷는 거라든가 이제 막 차에 앉아 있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면서 어 약간 어 뭐지 이게 그냥 이런 걸로 떼왔나 약간 그러나 싶었는데 이제 점점점 이제 처음에 듀엣으로 이제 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앞에 확실히 verse가 비트가 약하다고 해야 되나요? 약간 비트가 약해가지고 랩이 랩 파트죠. 그냥 랩, 랩 파트만 나와가지고 아 앞에가 조금 저는 심심했었어요 사실. 그래서 좀 심심해가지고 와 이거 조금 아쉬워지려고 하는데 찰나에 이제 바네사, 예, 바네사 이제 머리카락 퍼포먼스. 예, 와 이거 너무 이 느낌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엄청 긴데 이 층에서는 또 그거를 잡고 춤을 추고 있었던 것 같고, 오 그냥 directing이 너무 멋있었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빌드업이 걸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머리로 해서 이제 directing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네, director cut 관련해서는 제가 나중에 다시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면서 근데 확실히 이 루키 계급은 범접이 안무를 너무 잘 짠 것 같아. 그래서 이 안무를 또 어, 댄서들이 이런 거를 소화를 해주니까 이게 더 살아난다고 해야 되나? 와 그래가지고 여기 확실히 루키 계급 음악은 여기 훅 부분인 이 사비 안무가 진짜 베스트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에이지 스쿼드 안무 진짜 너무 잘합니다. 그냥 보면서 와 그냥 딱 이 둘밖에 안 보이잖아요. 딱 가운데서 포커스를 딱 잡아주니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와 그 다음에 이제 얼굴 약간 이거, 예, 지저분하죠? 죄송합니다. 아 이거는 확실히 우리나라에서는 표현이 하면 할 수는 있겠죠. 할 수는 있는데 많이 시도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게 확실히 외국분들, 서양인분들이 했을 때 뭔가 더 그 캐릭터가 더 살아난다고 해야 되나? 어, 너무 멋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이게 이걸 봤을 때 막 이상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거부감이 안 드는 것 같아요. 거부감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런 얼굴 캐릭터 부분을 너무 잘 쓰니까 와 거기 부분이 나는 하이라이트였어. 이 얼굴로 춤추는 부분. 그 다음에 또 내가 좋아하는 거 나왔어. 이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같이 흔드는 거. 와, 이거 에너지 진짜 미쳐요, 여러분들. 예, favorite 파트가 나왔고, 와, 그 다음에 또 마지막에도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에 이게 잘못하면은 진짜 별로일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보면은 세 개의 파트로 나눠가지고 세 군데 이렇게 나눠서 안무를 directing을 맡기고 그냥 그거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찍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잘못 찍으면 진짜 별론데 그냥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한 팀처럼 보이는? 그래서 뭔가 거부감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뭔가 비트를 맞춰서 춤추는 느낌? 여기는 이 전체적인 질감을 뭐야 애니메이션으로 맞춰주는 느낌이고, 그 다음에 저쪽에서는 또 서양 분들이 이제 춤으로 약간 되게 섹시하게 맞춰주는 느낌이고, 그냥 그런 게 너무 조화로웠다고 해야 되나? 이거 잘못하면은 그냥 너무 별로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일단 카메라도 너무 directing이 좋았고 각자 따로 짜서 안무를 한 파트인데도 조화롭게 잘 어울렸다. 그래서 아, 이 루키 계급 비디오는 진짜 루키가 아닌 느낌. 너무 멋있게 봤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middle 계급 댄스 비디오죠. 예, 요거는 이제 로얄 패밀리가 directing을 맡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아, 나 안무 잘 짰어, 에이지 스쿼드가. 와. 우. 아, 안무 진짜 잘, 아, 쿄카가 scene stealer다 뭔가. 와, 근데 저 끊는 느낌 진짜 잘하네, 쿄카. 와우. 와. 오케이, 잘 봤습니다. 예. 일단 로열 패밀리가 directing한 middle 계급 댄스 비디오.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쉬워요. 그냥 이거를 에이지 스쿼드가 directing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에이지 스쿼드가 진짜 잘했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일단은 리뷰를 쭉쭉 진행을 해보자면은 첫 번째 승마장 컨셉이죠. 처음에 뭐 이미지 느낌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남자들이 이제 말 끌고 오는 것도 너무 좋았어. 아, 근데 이게 저는 첫 대형부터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게 안무를 엄청 잘 짰잖아요, 에이지 스쿼드에서. 이 처음에 이거 이거 하면서 이제 옆으로 가는 거 있잖아. 아, 근데 그거를 너무 지금 이 대각선 대형으로 이게 딱 삼 열로만 사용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를 왜 대형 변화도 없이 그냥 뭔가 그냥 그렇게 쭉 갔지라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시간이 없었나? 왜 대형을 하나 또 바꾸지 않고 그냥 이렇게 쭉쭉쭉 갔지? 아, 그래서 일단은 거기서부터 좀 너무 아쉬운 느낌이고, 왜냐면은 지금 옷도 다 너무 멋있게 입고 장소도 너무 멋있고 말도 나오고 난리 났는데 대형이 안 바뀌어요. 그래서 거기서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고, 아, 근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하면서 이제 이거 내려치는 거. 아, 거기는 나는 directing 한 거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뭐 안무가 일단 멋있으니까. 그래서 거기는 되게 멋있었고, 그 다음에 뒤에 갑자기 섹시 컨셉으로 바뀌어요. 이게 안무가 되게 중성적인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의 스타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조금 dark하고 센데 뭔가 되게 파워풀하고 되게 여자, 약간 girl crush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건데, 갑자기 너무 twerking에다가 약간 이런 제스처들이 굳이 나와야 되나?
루키 계급에서는 그런 게 조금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악도 약간 그런 풍이고. 근데 middle 계급에서는 갑자기 너무 이렇게 섹시로 갑자기 가서 어, 컨셉이 갑자기 거기서 애매해졌는데, 근데 거기서 쿄카님께서 이제 <laughs> 쿄카가 살렸다. 중간에 잠깐 나왔지만 쿄카가 그거 잠깐 살렸고, 아 그리고 저도 이게 우리 팀 넉스가 나오긴 했지만 남댄서를 굳이 사용할 필요가 있었나 이런 생각도 드네요. 처음에 잠깐 등장하고 뭐야 중간에 모여가지고 옷 벗은 상태에서 춤추고 굳이. 그러니까 이게 directing을 잘못 잡은 것 같아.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걸 그냥 다 한 느낌? 근데 음악에 대한 그 니즈를 파악을 잘 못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너무 아쉬웠다. 이게 director cut 나온 다음에 그 뒤에가 조금 너무 아쉬웠어. 아, 그냥 뭐라고 해야 돼? 그냥 시간이 없어서 만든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나온 다음에 일단 갑자기 또 뭐 krump를 해요. 아, 그래서 그것도 뭐 저는 제가 krump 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차라리 안무를 춤으로 더 꽉꽉꽉 채웠으면은 좋았을걸. 아니면은 뭔가 다른 팀한테 그냥 그 파트를 주는 거지. 그래서 모든 팀이 조금 보일 수 있게. 아 근데 지금 여기 진짜 director cut 다음 파트는 진짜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야. 근데 저는 마지막으로 칭찬할 거는 이제 여기 맨 마지막 훅, 맨 마지막 훅 이제 안무를 이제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 근데 마지막에 채찍 돌리는 거, 와 여기는 진짜 멋있었어. 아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는 이제 middle 계급 비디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쉽다. 아 에이지 스쿼드가 했었어야 되는데 쩔수. 오케이, 그 다음에는 마지막인 리더 계급 비디오입니다. 디렉터 리에아타, Let's go. 와 말리도 뭔가 되게 세련되게 생겼다. 진짜 잘 쓴다. 아 카야 멋있어. 아 director cut 말리. 오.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사실 리더 계급 이제 시안 안무 했을 때 저는 카에야 안무로 했으면은 진짜 멋있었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카에야 안무가 이제 안 됐죠. 카에야 안무를 하면은 여섯 명에서 진짜 멋있게 보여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 리에하타 안무로 됐고, 근데 리에하타도 너무 멋있게 느낌 내는 거를 저거 했으니까. 제가 이거 처음에 방송으로 본방을 봤을 때 음악이 나왔잖아요. 근데 앞에 인트로가 없었어요. 그래서 갑돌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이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몰랐거든요. 그래서 음악이 조금 풍 자체가 위압감 같은 게 없다고 해야 되나? 원래 리더 음악 같은 경우는 항상 위압감들이 있었잖아요. 뭐 Smoke도 그렇고 새삥도 그렇고 Hey Mama도 그렇고 좀 뭔가 그 에너지틱하면서 그 위압감이, 음악에서 주는 위압감이 항상 있었거든. 그냥 음악이 엄청 세고 좋았는데 근데 요거는 조금 약간 한국풍의 약간 힙합, 그래서 음악이 조금 저는 아쉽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그거를 살렸네 리에하타가. 근데 이걸 어떻게 살렸냐면은 진짜 directing으로 살렸어요. 일단 스토리텔링, 이 스토리텔링이 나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그래서 이게 뭔가 삼오일을 하면서 뭔가 프로젝트를 막 준비하는 듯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아 그리고 처음에 이 얘기가 많더라고요. 허니제이 누나가 너무 안 보인 거에 대해서. 근데 여기 대형에서는 허니제이 누나가 보일 수가 없어요. 너무 좁은 데서 춤을 추기 때문에 이거는 보일 수가 없어. 근데 이거랑 똑같은 대형이 뒤쪽에 나오거든요.
근데 뒤쪽에서는 카에야가 가려져야 되는데 위에서 찍으니까 또 이게 보여. 그러니까 이게 두 개 다 똑같은 directing을 갔으면은 한 번은 이렇게, 한 번은 이렇게 해야 되는, 누군가 희생해야 되는 건데 그게 이제 허니제이 누나가 된 게 좀 아쉬웠죠. 아, 그리고 이 느낌 너무 좋다. 이거 약간 이, 이, 이거 하면서 걷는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마다 계속 스토리텔링을 해요. 뭐 구겨서 버리고, 뭐 구겨서 버리고, 집어 던지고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계속 실패를 겪고 무전을 치고 약간 이런 스토리텔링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또 난 좋았던 게 확실히 티샤가 저는 춤을 진짜 잘 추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티샤, 말리, 카에아가 춤을 너무 잘 춰서 요번 안무 자체도 확 살아난 느낌이라고 저는 봐요. 리더들이 워낙 춤을 다 잘 추는데 이 세 명의 그 독보적인 캐릭터가 눈에 나는 너무너무 많이 띈 것 같아. 근데 난, 나한테 여기 엠브이피는 말리였어요. 근데 디렉터 컷을 떠나서 그냥 어? 저 댄서가 갑자기 누구지? 했는데 말리였던 거야. 계속 눈에 튀었어 그냥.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계급 미션 영상들 이렇게 쭉 봤는데 이제 트릭스가 뽑은 이제 베스트 계급 미션 영상은 저는 쓰리, 투, 원 루키 계급입니다. 루키 계급을 뽑은 이유는 아 그냥 너무 기승전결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고 그 directing도 그렇고 그 중간중간마다 그 하이라이트들이 있어요. 한 번씩 치는 거, 뭐 얼굴 표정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단체 군무, 그냥 그리고 머리, 약간 그냥 볼거리가 훨씬 많은 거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베스트 비디오는 이제 루키 계급 비디오를 뽑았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말하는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middle 계급이 진짜 아쉽네요. middle 계급이 스물네 명을 써서 directing을 좀 저렇게 본 게 마지막은 너무 좋았지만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계급 미션 리뷰를 했고요. 리더 계급 이제 메인 댄서 선발전, 그 다음에 이제 directing 컷, 이거는 이제 추후에 다른 영상으로 제가 편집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트바 안녕.